아이, 참. 아니 도대체 씨, 몇 년을 살라고 저렇게 쳐 뛰어다니는 거야. 아, 이런 씨, 진짜. 어이 비디오, 어이 어이.
왜요?
백 원이 없거든요.
근데요?
아, 천사백 원이었는데 천삼백 원뿐이 없어요 지금.
근데 뭐요?
물어주고 가라고요.
내가 왜요?
당신하고 부딪혀서 없어졌으니까.
아저씨가 안 보고 먼저 와서 부딪혔잖아요.
아니 저는 할아버지 빨간 쫄 쫀쫀하게 그러지 말고 백 원 주고 가라고요.
참, 내가 왜요?
당신 오늘 집에 다 갔어. 내 백 원을 찾아놓던가 아니면 당신 백 원을 주던가. 난 그 백 원이 있어야지 팔팔을 사피니까 둘 중에 하나 알아서 해.
어우 다리야.
이씨, 이 여자 진짜 이상한 여자네.
이런 씨. 이 진짜 어?
백 원 줘요. 그러지 말고 좀, 예? 부탁 좀 드릴게요. 좀 저 담배 좀 사갖고 지금 들어가게 좀, 예?
그래 연체라서 백 원 까요 그럼.
어, 이, 진짜 여기서 연체료가 왜 나와요 진짜 또? 와, 뚜껑 열.
아니 내가 아저씨 때문에 백 원 손해볼 일 없잖아요.
아, 아.